어, 이천이십이 년 이월 팔 일 오전 여섯 시 삼 분. 이거는 이월 칠 일 일기 영상이다. 어, 일월 칠 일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이었고, 주말에 뭐 하루 종일 이틀 연속 실험하고 뭐 이렇게 한다고 뭐 제대로 쉬지는 못했던 것 같아. 그래서 그런 채로 이제 하루를 시작을 했었고, 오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브컬처를 하고, 어, 왜냐면 이 다음 날, 그러니까 지금 오늘이지, 이월 팔 일에 이제 일곱 시에 이제 수원으로 하수 샘플링을 가야 돼서, 어, 원래는 팔 일에 서브컬처 하는 날인데 그냥 오늘 어, 진행하기로 했었다. 그래서 오전에는 서브컬처 하고, 어, 서브컬처 하고 이제 뭐 서류 처리할 게 있어서 그런 것들을 진행을 했었다. 어, 그러고 나서 밥을 먹고 나서는 마우스 관리를 하러 갔었고, 어, 마우스 관리를 하다 보니 좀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약간 멍해진다 그래야 되나? 좀 그런 게 있더라. 그래서 그것도 하고 하다 보니 이제 어제 그 마우스 관리 하신 분이 놓쳤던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어가지고 그것까지 하느라고 조금 시간이 걸렸던 것 같다. 여튼 마우스 관리하고 오늘 일일 업무들 처리를 하고 난 뒤에는 그 다음 시간들부터는 이제 주말 동안 어, 실험했던 것들 데이터를 엑셀로 정리만 했었는데 이거 이거를 이제 뭐 표준 편차나 뭐 그래프로 한번 그려보라고 또 박사님께서 어 일요일 저녁에 말씀을 해주셔서 그런 것들 하고 해석은 어떻게 할지랑 이 결과들을 어떻게 이제 최종 보고서에 입력을 할지를 생각을 해보니 다이아그램 같은 게 필요할 것 같더라고. 어, 그 실험을 어떻게 했는지 전체적인 다이아그램이 필요할 것 같더라고. 그래가지고 그 어, 다이아그램을 좀 손을 봤었지. 음, 다이아그램을 좀 해보고 또 이것도 교수님한테 말씀, 이런 게 필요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니 어 그러면 일단 만들어 보고 본인한테 일단 한번 보내보라고 하셔가지고 어 보내기도 했었지. 음, 뭐 완벽하게 않더라도 뭐 교수님 완벽하게 이제 입맛에 맞지는 않더라도 아무튼 그러고 나서는 어 그러고 나서는 이제 뭐 이것까지 얘기 안 해도 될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계획상으로는 그것 이제 그것도 하고 서브컬처 하고 마우스 관리하고 자료 정리하고 다이어그램 만들고 어, 끝난 뒤에 연구노트 정리를 하고 뭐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오늘 연구노트까지는 진행을 하지를 못했었다. 어, 그래서 오늘은 좀 일찍 가서 쉬자 이래서 한 여섯, 일곱 시 조금 거의 다 돼서 이제 돌아와서 이제 오늘도 아침에 그걸 밥 먹으러 올 때, 갈 때, 돌아올, 저녁에 돌아올 때 고양이들에게 밥을 다 챙겨줬었고, 어, 나는 이제 돌아와서 이제 어, 자전거도 한 바퀴 돌고 저녁을 먹고 한 여덟 시? 어, 그쯤에 영어 말하기 연습 한번 하고 바로 그냥 누워서 잠을 잤다. 어, 너무 피곤해서 그냥 이제 앉아가 누워가지고 유튜브 보다가 잠을 잤다 그냥 그 시간에. 그러고는 한 1시 정도에 깼지. 어, 깨서는 이제 오늘 여섯 시, 일곱 시에 거길 간다고 했잖아. 어, 그런데 내가 지금 다시 잠이 들면 자신이 없는 거야. 아무, 알람을 아무리 맞추더라도. 그래가지고 어차피 뭐, 이 일기도 남겨야겠다 해서 이제 쭉 깨있다가 지금 이렇게 일기 영상 남기고 있다. 어, 오늘 같, 어, 그래서 영어 말하기 연습은 그걸 했었다. 어, 어, 아마존 그 나는 뭐 아마존을 한 번 한두 번 써보긴 했는데 그 멤, 프라임 멤버십이 있는데 이 프라임 멤버십의 가격을 인상을 한다라는 <laughs> 내용으로 나오길래 한번 했었고, 뭐 몇 년 전에는 뭐 구십, 백 불도 안 되는 가격에 프라임 멤버십을 했었다면 이제 여기서 설명하는 바로는 어, 아마존이 이제 좀 크기가 커지고 규모가 커지고 그 이용자 수가 많아지고 일 처리하는 일 해야 되는 양이 늘고 어떤 뭐 경제적 에너지 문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겹치면서 인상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, 이제 제공되는 서비스도 많아지고 어, 하면서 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더라. 그래서 뭐 그거 가지고 영어 말을 연습을 했었고 하나 더 하려고 했는데 좀 시간이 빠듯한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못할 것 같아. 뭐 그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이 러시아 푸틴 대통령과 만나서 이야기를 나눴다라는 게 제목인데 재밌을 것 같아서 일단은 좀 뒀다가 내일 그 하수 샘플링 갔다 와서 어, 결과를 한번 보고 시간을 한번 보고 어, 할 수 있으면 하면 될 것 같다. 어.
음, 그렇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, 이제 이월 칠일은 이렇게 지냈고, 이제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오늘 이제 어제 못했던 부분들, 어, 못했던 부분들 잘 처리를 하고, 어, 해보도록 합시다. 어, 오늘 빨리 준비하고 빨리 늦지 않게, 어, 수원 출발하도록 하- 하고, 오늘 여기서 끝. 어, 이천이십이 년 이월 팔 일 여섯 시 십 분. 이거는 이월 칠 일 일기 영상. 어, 오늘 여기서 끝.